안녕, 구뚱이들. 자, 오늘은 제가 남자친구 취향을 알아보기 위해서 웜톤 화장에 웜톤 착장, 그리고 쿨톤 화장에 쿨톤 착장을 하고 석준이한테 어떤 메이크업이 더 예뻐 보이는지 픽해보라고 할 거예요. 제가 원래는 항상 석준이의 취향 따위는 존중하지 않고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다녔는데 갑자기 석준이는 어떤 걸 더 좋아할지 궁금해져서, 근데 뭐 어차피 콩깍지 때문에 다 예뻐 보이지 않을까요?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웜톤을 먼저 할 건데 우선은 렌즈도 웜톤으로 끼고 왔거든요. 이게 뭐였지? 뭐였더라? 렌시스 건데 모카 뭐였어요. 제 메이크업 영상에서 보면은 제가 항상 밝은 걸 썼잖아요. 무조건 하얘 보이려고. 근데 제가 여기 23호 내추럴 베이지로 토스를 낮췄어요. 근데 이게 더 얼굴에 맞는 게 딱 보이더라고요. 자, 이렇게 하면 쿠션은 끝이고요. 아, 맞다. 이제 컨실러를 해줄 건데 이거 저 아직도 쓰고 있어요. 이걸로 얼굴을 뽀송뽀송하게 합니다. 요런 색이고요. 보이나? <laughs> 이걸 무참히 깎아줍니다. 얼굴이 조금 작아졌죠? 여기를 이렇게. 이러면은 콧대가 살아났겠죠? 요거. 가을가을해졌죠? 요 루나. 요걸로 할 겁니다. 이것도 한 3년 전에 산 것 같은데 <laughs> 아직도 쓰고 있어요. 제가 화장품을 왜 잘 안 사냐면 가도 뭘 사야 될지 잘 모르겠고 뭐가 예쁜지도 잘 몰라가지고 잘 안 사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눈이 조금 주황주황해졌죠? 애벌레가 생겼죠? 그윽해졌죠? 머지 아이라인, 키스미 마스카라 이거 빨리 해볼게요. 웜톤 화장이 끝이 났습니다. 웜톤 착장을 뭘 입을까 고민을 해봤는데 꾸안꾸 스타일로 입으면 좋을 것 같아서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웜톤 착장하고 왔는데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이 목걸이 엄마가 생일 선물로 준 거, 반지는 그때 만든 나무 반지, 이렇게 보니까 완전 힙하죠? 그리고 안에 그냥 흰 티를 입었고요. 아, 이 셔츠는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석준이 거예요. 근데 안 입더라고요. 예쁜데. 그래서 제가 뺏었습니다. 그리고 바지는 그냥 회색 추리닝? 귀엽죠? 키티 양말? 이 양말만 신으면 친구들이 저한테 그렇게 욕을 하더라고요. 자, 이제 웜톤 화장이랑 착장이 끝났으니까 석준이가 봐야 되잖아요. 보여주고 의견을 한번 들어볼게요. 짠! 어떤 것 같아요?
예쁘죠?
<laughs>
<laughs> 왜? 이거 아니야?
디테일하게.
<gasps> 예쁘죠?
아니!
아니야? 아니 예쁜 걸 예쁘다고 하지 뭐라고 해.
제가 지금 웜톤 메이크업을 했고요. 웜톤으로 입었어요.
시원해 보이는데요?
가방이 두 개가 있는데 고민 중이에요. 이거는 얼마짜리 같아요?
한 38,000원?
이거는?
58,000원?
얘가 십몇만 원. 그리고 얘는 만 얼마짜리야.
그래 보여.
어? 있어 보이지 않아, 가방?
아, 느낌 있어?
이쁘지 않아?
근데 그건 모델이 예뻐서요.
응. 아, 그건 맞는데. 근데 가방을 뭐가 더 예쁜?
왜 신났어 갑자기?
가방을 뭐가 더 예쁜가? 1번, 2번.
2번.
뭐가 더 예뻐?
이거.
왜? 얘가 귀여워?
이 늑대 자체가 웜톤이에요.
아, 그러네.
그쵸? 그쵸, 그쵸.
주방주방하네요. 떠들고 싶었는데.
그 왜 물어보는?
<laughs> 됐어? 이렇게 다시 화장을 지우고 왔고요. 렌즈 또 바꿔 끼고 왔거든요. 이제 좀 다른 게 블러셔가 다릅니다. 블러셔 그때 생일 선물로 받았던, 그때 선물 받았던 쿨톤 섀도우. 되게 핑크핑크해졌죠? 머지 아이라인 마스카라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쿨톤 메이크업이 끝입니다. 짠! 액세서리는 똑같고요. 파란 셔츠에 와이드 슬랙스, 양말 키티 양말. 쿨톤 화장이랑 착장을 끝냈는데 사실상 쿨톤이 더 예쁘다고 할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제가 시크릿 투톤을 했거든요. 안쪽 머리색이 회색이어서 쿨톤이 더 잘 어울리지 않을까. 근데 또 석준이 의견은 모르는 거니까 남자친구의 눈은 또 다를 수 있으니까 일단 한번 불러볼게요.
뭐가 달라진 거죠?
뭐라고?
아니 너 어디 나가?
빨리 얘기해!
아니 너 어디 나가냐고.
아니 안 나가. 이 시간에 어딜 나가? 지금 2시인데?
근데 왜 자꾸 화장을 지웠다가 했다가 지웠다가 했다가 뭐 하는 거야?
그거 중요한 게 아니야.
어.
또 문제가 생겼어. 내가 가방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얘는 약간 힙한 느낌. 여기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자, 얘는 가방끈이 귀엽죠?
그렇지. 응.
뭐가 나?
이게 낫지.
왜? 난 이 가방 매려고 그랬는데.
아, 너무 안 어울리지. 그럴 거면 맨투맨 같은 걸 입었어야지.
너 진짜 패태구나.
너가 패태지.
너가 패태지. 너가 사진들을 보고 내가 웜톤 메이크업 착장이 더 예쁜지 쿨톤 메이크업 착장이 더 예쁜지 하나를 골라줘야 돼.
오케이.
어떤 거 같아?
평상시에 여름이야. 평범하다?
내가 평범해?
아니 그거 말.
난 특별해.
맞아, 특별해.
그러면 이제 쿨톤.
응. 눈이, 나 봐봐. 이쪽 봐봐. 여긴 왜 이게 이렇게 있고 지금은 없네?
아니 이거 원래 있어. 근데 나 지금 화장하느라 피곤해.
그래?
<laughs> 나 피곤해서 실패줄 생겼어.
그래. 약간 좀 더 지적으로 보여.
나 원래 똑똑한데?
원래 똑똑한 건 알지. 근데 뭔가 조금 더 이미지가 지적으로 보인다.
그럼 이제 마음을 정하셨나요?
딱 보자마자 정했습니다. 저의 선택은 웜톤입니다.
에? 왜?
내가 처음 여름이한테 반했을 때 여름이가 웜톤이었으니까.
아, 맞아.
저는 그래서 그때가 좋기 때문에.
아, 지금은 싫다는 건가요?
아, 지금도 좋은데 근데 그때 그 감정을 잊고 싶지 않으니까. 너무 소중한 여름이니까.
의외다, 근데 진짜. 뭐하냐?
아, <laughs>
자, 오늘 이렇게 내 남자친구는 웜톤이 예쁘다고 할까? 쿨톤이 예쁘다고 할까?
그게 컨텐츠였습니까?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